네, 안녕하세요. 조영빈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비즈 체인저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좋은 키워드를 소싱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난번에는 제가 데이터를 2년 정도를 가지고 왔었는데 사실 데이터가 막 그렇게 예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4년짜리 데이터를 받아왔습니다. 물론 이제 5년 데이터를 가지고 왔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4년 데이터를 가지고 오니까 확실히 2년 데이터를 가지고 왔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데이터를 받아왔거든요. 제가 이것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공유해 드릴 프롬프트 내용을 메모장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활용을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입력해줄 프롬프트, 전처리 프롬프트죠. 전처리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주시면 데이터를 집어넣고 전처리 프롬프트를 넣어주시면 얘가 이제 분석을 하죠. 이제 분석을 해서 전처리를 완료를 합니다. 그러면 얘한테 이제 또 요청을 해요. 추세선에 따라서 24년 11월에 키워드 순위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키워드 50개를 뽑아줘 라고 했는데 제가 이 대화를 그저께 했으니까 2024년 8월 22일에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4년 11월에 순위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키워드를 뽑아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랬더니 얘가 이제 막 키워드를 뽑아줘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엑셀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시면 얘가 이제 엑셀을 다운로드 받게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거는 엑셀 데이터를 가지고서 뭐 키워드 하나씩 조회수가 얼마고 뭐 쇼핑 경쟁은 얼마나 되고 이런 걸 따져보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가 생각하지 못했었던 키워드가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보고, 두 번째로는 좀 많이 보이는 키워드 리스트를 찾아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좀 보면은 세차 의자, 전 세차 의자라는 키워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받았고, 에어건도 이제 받았고, 그 다음에 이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스타터, 점프 스타터 이런 키워드도 이제 눈에 보이죠. 얇은 핸들 커버 이런 것도 눈에 보이고, 그리고 뭐 접이식 양동이 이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대체로 좀 차량 관리용품 이런 게 이제 가을에 잘 나가나 봐요. 대체로 키워드 리스트를 보니까 뭐 세차용품이라던가 아니면 뭐 광택기라던가 아니면은 차 관리 해주는 용품 아니면 커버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발매트 이런 거. 차량 관리 용품 쪽 키워드가 가을에 잘 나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여기서 파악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 중에서 이제 좀 가장 마음에 드는 키워드를 골라오면 돼요. 내가 이거 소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은 키워드를 이제 골라오면 되는데, 저 세차 의자 키워드를 일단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세차 의자 키워드의 추세선을 그래프로 그려줘. 앞으로의 상승세도 감안해서 24년 11월 15일 데이터까지 부탁할게 라고 요청을 했더니 얘가 막 분석을 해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죠. 그래프 순위가 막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데이터가 23년 9월부터 찍혔어요. 그래서 제가 21년 데이터부터 보여줘 라고 요청을 했더니 마찬가지로 또 23년 9월부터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왜 23년 9월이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얘가 또 23년 9월 데이터를 뱉어요. 아마도 세차 의자라는 키워드가 23년 9월 이전에는 아마 한 7, 8월쯤 되겠죠. 7, 8월쯤에 키워드가 등장을 해서 순위에 그 이전에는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데이터 500 순위에서 23년 9월부터 트래킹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보시면 이제 23년 가을에 잘 팔렸다가 봄에 좀 팔렸다가 여름엔 안 팔리고 아마 다시 또 9월에 잘 팔릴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GPT가. 제가 그래서 접이식 양동이 키워드로 다시 요청을 합니다. 접이식 양동이 키워드를 요청을 했더니 이번에 23년 5월부터 쭉 순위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도 마찬가지로 가을에 잘 팔릴 것 같아서 GPT가 추천을 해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그래프의 모습이 마음에 드니까 제가 이 키워드랑 비슷한 추세선을 그리는 키워드 리스트 10개랑 그래프 좀 그려줘 라고 했더니 얘가 이런 식으로 키워드 리스트를 뽑아줍니다. 여기서 내가 이제 또 괜찮은 키워드를 소싱을 해오면 되겠죠. 소싱을 해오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엑셀 데이터를 봤더니 이러이러한 키워드들이 있었어요. 얘네도 괜찮아 보여서 제가 얘네도 키워드의 대체재와 보완재 그리고 키워드 제품을 추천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공기압 주압기, 차량용 청소기, 에어건, 얇은 핸들 커버, 접이식 양동이 이런 거에 대체재와 보완재 키워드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소싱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소싱을 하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번에 아까는 엑셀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런 키워드를 추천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면 이번에는 그냥 요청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엑셀 데이터를 기반으로 키워드 리스트를 빼고, 이 키워드 리스트를 빼고 엑셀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때 판매하기 좋은 제품 추천해줘 라고 했더니 난방 관련 용품, 겨울 준비 관련 용품 이런 게 좋다라고 얘가 알려줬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추천하는 제품들이 뭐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얘가 얘기를 해줍니다. 뭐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데이터를 뱉어내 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얘가 또 이제 자동차 카테고리 안에 있는 거에서 9월, 11월에 판매하기 좋은 제품 그리고 키워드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알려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검증을 하는데, 검증을 하는 거는 보통 아이템 스카우트를 많이 활용을 하죠. 저는 아이템 스카우트를 활용을 하는데, 일단 여기서 다시 처음부터 살펴보면은 아까 제가 세차의자 키워드를 뽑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로 들어가서 세차의자 키워드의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차의자 키워드를 봤더니 상품 수는 21,000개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8월에 예측이 한 2,000건 정도 되는데 작년 8월에 790 정도 나왔으니까 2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이죠. 그러면 작년 8월, 9월, 10월 이때보다 더 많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죠. 이게 세차가 저게 뭐야? 가을에 세차를 좀 많이 하나 봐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때 22년 8월, 9월, 10월 이때보다 올해 8월, 9월, 10월에 검색량이 더 많을 것 같거든요. 여기 8월 데이터가 22년 8월에 1350이고 올해는 이제 1930, 거의 한 1.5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올해 9월도 22년 9월보다 1.5배 정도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예측을 우리가 데이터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21,000개의 상품이라고 나오는데 실제 경쟁은 여기 카테고리로 들어가 봐야 되는 거죠. 그럼 세차 의자라는 키워드에 카테고리가 지금 세차 물통으로 잡혀 있습니다. 세차 물통 쪽으로 상품이 몇 개인지를 살펴보면은 4,500개 정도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4,500개 정도, 세차 의자라는 키워드는 4,500개 정도의 경쟁을 가지고 있고 조회수는 9월 달에 한 2,500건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키워드 경쟁 대비 굉장히 좀 괜찮은 상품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1등으로 파시는 분도 꽤 많은 제품을 판매를 했습니다. 최근 6개월 동안 200건이니까 앞으로 더 많이 판매를 하겠죠. 가을에 더 잘 나갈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가격도 마진도 꽤 괜찮아 보이죠? 굉장히 원가 별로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3만 원인데도 판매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소싱을 할 때는 아까 GPT한테 얘기했었던 것처럼 세차의자 키워드의 대체제와 보완제 이런 것들을 알려달라고 요청을 하면 되겠죠. 보완제를 같이 좀 우리가 가지고 오면 되겠죠. 그리고 세차용 작업대, 세차 도구 보관함, 세차용 장갑 이런 것들을 같이 묶어서 판매를 하시면 이제 cross-selling, upselling도 가능한 부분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 또 볼 거는 이런 키워드들이 좀 괜찮아 보였거든요. 저는 이제 공기압 주압 주입기, 공기압 주입기 이런 거를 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공기압 넣어줘야 되잖아요. 이걸 요즘 또 셀프로 좀 많이 하는 추세인가 봐요. 공기압 주입기 키워드를 또 분석을 해보면 상품 수는 이제 91,000개, 이제 타이어 용품 쪽으로 잡혀 있고요. 이 그래프가 나오는 동안 네이버 쇼핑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압 주입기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용품에 타이어 용품 4만 개 정도의 경쟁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4만 개 정도의 경쟁 강도를 가지고 있고, 그래프가 또 안 나오는데 요즘 아이템 스카우트가 좀 잔잔한 오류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를 보면은 8월부터 꾸준히 증가를 해서 올해도 이 정도 데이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회수 13,000 정도의 경쟁은 4만 정도 나오는 모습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에서는 또 좋은 게 연관 키워드가 여기 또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연관 키워드 데이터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것도 키워드 괜찮아 보이는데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이게 타이어 공기 주입기, 이게 검색량이 더 많네요. 타이어 공기 주입기 경쟁은 한 2배 정도 되는 것 같고 검색량은 거의 5배 정도 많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다각도로 키워드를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블랙키위, 아이템 스카우트, 네이버 키워드 도구, 그다음에 GPT가 추천해준 키워드 리스트, 그리고 우리가 비즈체인저를 통해서 받아본 엑셀 데이터 이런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봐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이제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좀 약간 인상 깊게 봤던 게 이제 꼬풍이라는 키워드인데 저는 이거 처음 봤거든요.
이게 이제 좀 약간 되게 유머러스해서 최근에 등장한 키워드 뭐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제품 수가 그래서 별로 없어요. 새로 나온 키워드인 거죠. 아마 작년에 새로 나온 키워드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걸 보면 되는데 이게 지금 데이터가 안 나오죠. 이런 거. 근데 이거는 아마 이제 여름에 판매가 잘 됐었을 제품인 것 같고요. 한번 볼까요? 실제로 얼마나 팔렸는지. 찜 4개, 찜 8개. 실제 구매로까지 이어진 거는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냥 좀 재밌어서 사람들이 검색을 해본 거지. 이런 거는 이제 소싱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런 건 소싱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접이식 양동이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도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접이식 양동이 검색을 해보면 세차 물통 23,000개 정도 나오는 모습이고요. 키워드 그래프가 나오진 않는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얇은 핸들 커버 이런 것도 좀 괜찮았었던 키워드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키워드를 한번 또 쫙 봐주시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싶은 것들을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 이런 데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막 찾다가 봤었던 <clears throat> 키워드가 뭐였냐면 점프 스타터라는 키워드랑 얘는 그래프가 나오죠? 예. 그래서 겨울에 잘 팔리는 제품으로 검색량이 약간 이렇게 그래프 모양이 그려지긴 하는데, 그래서 올해는 조금 떨어지긴 하겠죠. 올해 8월에 1만 1000 정도 나오고 작년 8월에 비슷하네요. 네, 올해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12월에 한 6만 4천 건 정도 나올 것 같다고 예측이 되는데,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 쇼핑에서 보면은 카테고리가 배터리, 충전기, 점프 스타터, 배터리 용품, 자동차 용품, 배터리 용품. 여기 점프 스타터 있죠? 52만 개?
렉이 좀 있네요. 52만 개가 맞나 봐요. 네, 52만 개 정도의 데이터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라는 키워드도 한번 볼게요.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상품수는 전체는 84,000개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네이버 쇼핑에서 먼저 한번 살펴보면 69,000개 정도의 데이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는 지금 제공이 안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게 아마 무시동 에어컨이 8월 달에 검색량이 13,000 정도가 되니까 히터도 검색량이 가장 높은 이제 가을, 겨울 이때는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는 거고, 핸들 커버 같은 경우에는 얇은 핸들 커버 같은 경우에는 가을에 좀 잘 팔릴 것 같고, 두꺼운 핸들 커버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좀 잘 팔릴 것 같거든요. 얘도 검색량이 이때 한번 팍 튀었다가 지금 또 계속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작년 8월에 검색량이 1700, 올해가 1800, 올해 조금 더 검색량이 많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9월, 10월에는 조금 꺾이는 모습인데, 이제 두꺼운 핸들 커버로 가게 되면 얘는 검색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핸들 커버만 한번 볼게요. 핸들 커버로 가보면 사람들이 얇은 핸들 커버를 선호를 좀 하나 봐요. 핸들 커버로 가게 되면 이제 이렇게 또 그래프의 모양이 나오겠죠. 검색량이 이렇게 나오는데 상품수가 엄청 많아요. 근데 핸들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 종에 따라서 또 핸들 커버가 다르잖아요. 레이 핸들 커버 한번 볼까요? 레이 핸들 커버. 레이 핸들 커버를 보게 되면 1600, 17,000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죠. 핸들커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싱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워낙 차량에 따라서 종류가 많기 때문에 SKU가 많죠. 그래서 이쪽 전문, 뭐 차량용품 전문 쇼핑몰을 운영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쪽 상품을 위탁으로 가지고 오는 것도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핸들커버랑 이제 난방용품 이런 것들을 같이 묶어서 판매를 하시면, 아니면 이제 인테리어 용품 이쪽으로 같이 판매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upselling도 같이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액세서리 이런 것 키워드도 있으니까요. 이런 거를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레이 핸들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그냥 무난무난하게 나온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프롬프트 양식 이거에 맞춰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항상 다음 시즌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 셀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8월달 말이니까 앞으로 2달 후, 3달 후 키워드 데이터를 뽑아달라고 요청을 해서 그때를 미리 준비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상품 등록한다고 상위 노출이 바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상품 등록하고 최소 한두 달 정도는 우리가 노력을 해줘야 상위 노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는 시즌, 그러니까 11월을 겨냥을 했다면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놔야 상위 노출을 하고 판매를 잘 준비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보완자 대체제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upselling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즈체인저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예시 대화를 남겨놨어요. 비즈체인저 이 프롬프트를 활용을 해서, 비즈체인저랑 이 프롬프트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뽑아내는지, 어떻게 키워드를 소싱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대화를 참고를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